가리고 갈까? 보면서 따다당 갈까? 이거 10% 초식 있음. 여기서 절을 한 6번 해줍니다. 하나, 둘, 셋, 넷, 다, 여. 그리고 바로 여기서 대각선 점프해서 타. 타고, 타고, 타고. 여기서 그 머리를 이 알에 딱 맞추는 거죠. 여기서 그 다음에 알한테 이제 기도를 하는 거야. 오, 알이시여. 2026년 새해 운을 여기다가 영끌해 주소서 하면서 이렇게 돌려주고 계속 비벼주고 하고 일단 나와요. 일단 놓아. 놓고 바로 3장. 사냥이나 할까? 사냥하면서 칸자를 구하던가 일단 고민 좀 해봐야겠다. 급한 거 아니니까. 근데 귀걸이도 어떻게 해야 돼 지금. 귀걸이, 장미꽃 귀걸이. 아, 이거 왜 4,000대에서 또 올랐냐? 기민 10% 판다고? 기민 10% 얼만데? 760? 붙으면 2배, 터지면 0원 어떻습니까? 아니다, 붙으면 3배. 사실? 오케이, 오케이. 엄자님 붙으면 3,000 드릴게요, 3,000. 아니다, 조금 더 합리적으로 하자. 터지면 0원이 아니고 터지면 반값 하자, 반값. 붙으면 3배, 터지면 반값. 자, 떠돌이님 한 번만 더 부탁드릴게요. 한 번만 더. 제발 떠돌이님, 제발 한 번만 더. 돌려, 돌려, 돌려. 돌리면서 턴 두고 지금! 엄자님 얼마였죠? 그냥 가지라고요? 진짜 당신은 제 최고의 동생입니다. 불량 주문서 파는 거니까 정신적 피해 보상으로 주문서 값 절반 달라고 해야지. 맞네! 맞네! 나 정신적으로 피해받았는데 저런 개쓰레기 주문서 보낸 제 잘못 아님? 야, 빨리 400만 매수 보내라 빨리. 그게 맞지? 아, 참 생각해보니까 어이가 없네? 개쓰레기 주문서 보내고 저런 아휴, 이러지 맙시다. 새해부터 이상한 말 하지 맙시다. 어, 뭐야, 왜 세 방이 나냐? 매형 없어도 세 방칸 나네? 아니, 여기가 그냥 괜찮아, 사냥이. 사냥이 괜찮은데 득템이 너무 안 나온다. 보니까 코니언이 잘 안 뜬대. 근데 제 생각에는 코니언에서 파밍할 바에 난파선이 나을 듯요? 난파선보다 경험치 100만 잘 먹긴 하는데 뭔가란 말이지. 어? 라투엔더다! 뭐야? 오! 이하오. 와, 여기서 라투엔더 처음 보네? 나 옛날에 4차 나오기 전에 라투엔더 파밍 하려고 여기 사냥터 생각해놨었는데 명중률 167인가 그래가지고 철회했었는데. 아, 여기서 템 하나 더 먹을 것 같은데, 느낌상. 산양 1비 파밍. 근데 거기는 경험치가 너무 안 올라요. 근데 사실 파밍 선택지 진짜 많긴 함. 불어전도 나쁘지 않았었는데. 아니, 여기가 득템이 레전드라니까. 스탠스 20, 프리저 20, 돌진 20, 전민 60%, 귀지 10%, 그 다음에 법사 장비. 근데 안 나옴.
코니어는 진짜 드랍 안 되는 것 같아. 근데 뭐 사실 파밍이라는 게 고점 보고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경험치 몇 올라오는지 볼까? 한 190만 이렇게 오른 듯? 10맴이 있으니까 600만은 먹는 것 같은데? 아, 뭔가 큰 거 하나 먹고 싶다. 아, 여기서 스탠스 하나 먹어도 큰 돈인데. 한자를 노작 하나 좀 사놓읍시다. 지금 혼테일 딱 잡을 시간 아닌가? 안 나오네, 칸자르가. 아, 일상 한번 해봐야 되나, 그냥? 아니, 여러분, 재물작 10% 할 때 보통 그 몇 펑 날리고 해요? 한 15번, 20번 날리고 박아보나? 한 18장 터지는 거 아니면 하지 말자. 한 20장? 이 정도? 그 정도 터트리고 가는 거 아니면은 애매할 듯? 이거 다 터져야 될 텐데. 아, 붙네. 이렇게 되면 안 되는데. 그냥 쑥쑥쑥쑥 터져야 되는데. 4개만에 붙었네? 다시 2펑. 3, 4, 5, 8, 9. 이거 다 터트리고 싶은데? 아, 붙어있는 거 가까이 이용해서 두 개만 터트리고 갈까? 그, 붙는 게 항상, 한꺼번에 붙을 때가 있는데. 하나, 둘. 우와! 아, 두 개 터트리고 갈라 했는데. 진짜 펑분 나오네, 이게? 이거 7개 터지면 가자. 그 전에 붙으면은 별로 안 하고 싶은데. 아, 또 나오네? 너무 잘 붙는다, 이거. 이 서버가 좀 잘 붙나? 여기서 욕심내지 말고 가보자, 그러면. 진짜 딱 두 장만 터트려보자. 두 장만 터트려보자, 두 장만. 여기서 붙으면 그냥 하지 맙시다. 어차피 독립시행임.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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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아, 제발. 아, 제발. 두 개가 두 개. 아, 개무섭네. 제발, 둘 중 하나만, 제발. 아이씨. 좀에 더 봤어야 돼. 아니, 그냥 있는 거 다 털었어야 되나? 아니, 설마 이거 두 개 붙으면 나 진짜 그냥 개빡종 할 것 같은데? 아, 다행이다. 아, 다행인가, 이게? 다행이라고 말하는 게 맞나? 이러면 그냥 한 30, 20, 30펑 하고 나야 될 듯? <laughs> 이거 앞에 너무 붙어가지고. 지금 붙고 내가 재물을 몇 개 날렸죠? 아까 4펑 6개 날렸지? 6개, 아, 8개 날렸네, 지금. 8개 날라갔다. 아, 그냥 재물 하면 붙을 것 같고 본게임에 하면 터질 것 같은, 그냥 10퍼는 항상. 제발 이번에 붙어주라. 제발. 여기서 11펑으로 가자. 그 전에 붙으면 그 부판봉으로 하나 터뜨리고 가자. 일단 11펑. 8개.
그 다음에 3개. 아, 왔다. 보면서 가자. 하, 제발. 제발. 제발! 지금 22펑인데, 그러면 여기서 23, 24, 25, 26, 27, 28, 어? 28 붙었다. 여기서 펑 하나 터트리고 칸자르에? 와, 진짜 지랄. 아. 와, 부펑붓 갈라 했는데. 아니, 어떻게 10%는 말하는 대로 되냐? 아니, 우려하는 대로 되네? 설마 이거 붙나 했는데. 아, 사실 이게 칸자르가 한 10개, 20개 이렇게 있으면은 작하기 편하거든요? 근데 하나씩 있으니까 너무 부담이네. 그냥 월코 지르고 무기 사야겠다. 와, 이거 스트레스 너무 많이 받네. 근데 골트나 쓰면 또 신발 바꿔야 되는데. 골트나요? 골트나 개짜치인데. 아. 골트나는 작할 바에 그냥 사는 게 나을 듯. 와, 근데 113 진짜 싸다. 115급인데 이게. 커세어요? 커세어가 그러면 스탯이 30 차이 나는데? 30이면 공격력 몇이지? 그러니까 힘 10 그리고 덱스 20. 30이면 한 6 정도 돼? 아, 이거 가성비 좆대네 이거? 어? 똑같나? 아, 스공 10 차이네? 똑같노 거의. 약간 약하다. 근데 중요한 거는 메소가 4억 차이임. 근데 여기서 문제가 생기는 게 신발을 바꿔야 돼요. 신발 커세어 끼면은 130이니까. 카테를 못 끼잖아. 아, 맞다. 아, 카테를 못 껴. 아, 너무 멍청했고. 아, 사실상 그러면 커세어 111짜리가 칸자르 115급이네. 아, 그러면 칸자르를 그냥 쓰는 게 맞다. 아, 씨, 1억 날렸네. 1억 날렸어. 감사해요. 2배 쓸게요, 그냥. 여기 경험치 잘 오르거든. 세드어 찍고 120대 바로 잡았다고? 왜? 그거 부스 협동에서 좀만 참으면서 해보세요. 부스 레벨업 하면서 데미지 세지고 타겟 올라가면 진짜 재밌어요. 난파선 파밍 같은 것도 할 수 있고. 근데 한 120대 와가지고 현타 많이 오거든요. 4차까지 좀 빡세게 갔다가 이제 생각보다 좀 허탈함이 커가지고 그땐 그냥 접고 나중에 생각날 때 다시 하면 재밌음. RPG는 접으면서 해야 돼. 그래야 오래해요. 지금 뭐 이벤트도 딱히 없고 이러니까 경쿠만 좀 받아놓으면서. 아, 맞다. 엘린숲 나와야 된다며. 그 뭐 저 위에 열려가지고. 엘린숲 나오면 아마 귀걸이 뭐 뚫린다고 하는데 올스탯 2 귀걸이? 그게 이제 카르마 가위로 딱 나왔을 때 거래를 했다 하더라고요. 알테어 이어링 맞나? 옛날에 많이 꼈었는데. 자, 렙업 가자.
오케이, 129. 자, 보스 29입니다, 이제. 스턴 88에 데미지 495%. 아주 좋아요. 일단 제가 득출님 무기랑 쓰셔야 된다고, 예, 드려서 제가 지금 아무것도 없거든요. 무기를 구해야 되는데 그냥 이거 115짜리라도 잠시 쓸까요? 저렴하긴 한데. 아, 괜히 칸자르 작해가지고 돈 날린 거 개 짜증나네. 할 거면 그냥 끝까지 끝을 봐야 되는데 칸자르가 매물이 너무 안 나와서 작을 더 못한다. 개답답함. 일단 월코 1시간만 팔까? 저 808님 어디서 뵐까요? 오케이, 이거 8억 5천에 살게요, 여러분. 8억 5천. 117 만들기도 어렵다. 117 만들려면 아, 5상에 6작이네. 5상 뭐 나오지도 않고 5상 하려면 또 3, 4억에 사야 되고. 저한테는 이거 12억짜리입니다. 12억짜리. 아니다, 13억이네. 와, 끝났다. 아, 고맙습니다, 허정님. 됐다, 샀습니다. 예. 0117. 보라색이니까 괜찮죠? 귀걸이 사고 사냥합시다. 아, 근데, 귀행 얼만데? 보기만 할게. 450에. 4작하면 2200이긴 하는데. 아, 있어와봐, 있어와봐. 아, 왜 또 이런 걸 보내? 아, 왜 그래요? 아니, 진짜 왜 그럽니까? 저 사야 돼요, 이제. 아, 씨발, 업에 사잖아, 개새끼야. 아, 좆될 뻔했네. 와, 씨. 그냥 어떤지만 보자, 어떤지만. 아, 오늘의 총운은 실천 모드? 겸손한 태도를 잊지 마세요. 빛나는 리더십으로 단체를 이끈다면 찬사를 받으며 성공을 위한 초석을 다질 수 있다는데요? 주변에서 약간의 시기와 질투가 생길 수도 있대. 투자했던 곳에서 이익을 볼 수 있겠으며 경우에 따라서 상당히 많은 소득이 될 수 있다고? 잠깐만, 잠깐만. 에헤이, 참. 근데 작을 하면 두 가지 경우가 있긴 해. 10% 발린 거에 60%를 가느냐 아니면 그냥 깡 60%냐 이건데, 10% 발린 거는 3개만 바르면 되긴 해요. 아니 여러분 왜 자꾸 장꽃기를 보내십니까? 아, 왜 보내요? 일단 받을게요. 일단 받을게. 잠깐, 지금 상황을 정리를 하자. 내가 지금 약간 대가리 깨진 건가? 럭9 구매하기 5500, 럭3 업4 5000, 귀행 60% 450, 10% 450. 초벌작은 최소 10개로. 초벌에 11 붙으면 럭 11 얼마냐고? 럭 11이면 2억 7천인데. 실패했을 때를 생각을 해야 되는데, 실패했을 때 최소 6천 날라감. 근데 산다면 이론상 후회 안함. 아, 근데 오늘 네이버 운세 legend of legend인데. 아, 오케이. 초벌작 갑시다. 가는데 실패한다? 1억 빌리고 럭10 귀걸이 사자. 됐습니까? 근데 만약에 실패한다? 저 진짜 안 징징댈게요. 절대 안 징징댈게. 분말 없이 그냥 사겠습니다. 무기도 있으니까 사실 지금 좀 여유가 있어. 시원하게 한번 가보자 그래. 아, 제발 두 개만 붙자, 두 개. 오케이, 장고기 다 구했고. 아, 뭔가 약간 반반임. 잘 될 것 같으면서도 그냥 개처망할 것 같기도 하고. 기회는 24번이다. 가자. 자, 일단 예, 뭔가 작을 안 해도 후회할 것 같고 사도 후회할 것, 그냥 사도 후회할 것 같은. 이전에 좀 많이 실패해서 불쾌한 장면이 많긴 했었는데, 예, 좀 한번 뒤집어 봅시다. 하기 전에 재물을 먼저 하고 붙는 순간 바로 본작에 가자. 그걸 하는 이유는 10퍼작을 했을 때 30연펑, 40연펑이 진짜 많이 나와가지고 재물로 먼저 보고 갑시다. 재물 한 장 발리면 그냥 바로 장꽃기에 갈게요. 가자. 실패하면 돈 빌리면 돼. 별거 없어. 가자. 지랄 하지 마라, 제발. 씨. 야, 이 개새끼야. 아니, 아, 나 진짜 벌써 띵하네. 아, 이러면 나 이거 재물 왜 샀어? 여기서, 그치, 붓펑붓을 노릴지 붓붓을 갈지 이제 생각을 해야 돼. 오케이, 장꽃기에 갑시다. 그냥 가자. 제발. 아, 하나하나가 너무 뼈 아프다. 두 번째 슛! 아니야, 이러지 마, 제발. 이러지 마세요. 이러지 마세요. 이러지 마세요. 하, 잠깐만. 와, 이거 20연펑 나올 것 같은데? 자, 생각을 좀 해볼게요. 아, 사실 붓 바로 나와가지고 이제 요쯤에는 하나 붙을 줄 알았는데. 채널 바꾸고 다시 새롭게 하자. 갑니다. 여기서 재물 붙을 때까지 하고 다시 장꽃기에 갈게. 8펑 1부시네. 제발. 가자. 제발 한 번만 붙어줘. 아, 이렇게 새끼야. 아, 좆됐네. 어? 셋. 세 개? 여섯 펑? 하나! 둘! 셋! 넷! 아! 이거지! 아, 나이스! 야, 멘징, 멘징, 멘징! 아, 좋습니다. 야, 좋았다! 본전이에요, 본전 지금.
붓! 둘! 셋! 아! 하나 더. 아, 까비. 아, 다행이다. 야, 오, 3개 나왔어요, 3개. 제발, 제발, 하나만 더, 제발. 하! 어우, 안 되네요. 자, 똑같이 갑시다. 여기서 재물 다 날릴 건데, 하나라도 붙는다. 이러면 채널 옮기거나 재물 더 구해서 가자. 4, 5, 6, 7, 8, 9, 10, 11. 가자. 귀걸이 달리자, 이제. 갑니다. 마지막 5장 슈슈슈 갈게요, 이제. 3, 2, 1! 하나만! 하나만, 제발! 하나만! 하이즈님 제발! 하나만! 아, 3개가 끝인가? 마지막 한 장 갑시다. 하, 제발. 아, 3개? 진짜 뭔가 아쉽네. 3개 진짜 잘 뜬 거긴 한데 하나만 더 뜨면은 그냥 4개 팔고 10일 살려 했어요. 이제 여기서 이제 60%가 붙어야 되는데. 아, 개 무섭네. 오케이. 오케이. 와, 펑펑이 나와? 이러면 4펑까지도 나올 수도 있는데. 와, 잠깐만. 이게 웬만하면 처음에 그냥 성공해줘야 되는데. 아, 이거 럭 9라도 나왔어야 되는데. 아, 씨. 와, 내가 이게 최근에 너무 실패해보니까 내 주관이 다 없어졌음. 나 자신에 대한 신뢰감, 자신감 다 사라졌다. 재물 보면서 갑시다. 하나만 더 붙으면 갑시다. 와, 펑이 너무 많이 나오는데? 가자, 그냥. 이거 계속 볼 수가 없다. 이래 해도 저래 해도 고민만 할 것 같은. 딱 두 걸음, 단 두 걸음 갑니다. 여기서 바꿔주고. 와, 여러분 저 안 볼 테니까 한번 봐주십시오. 어?
진짜로? 어? 아! 와, 이걸 <laughs> 성공하네. 와, 얼마 벌었냐? 한 1억 7천 벌었네요. 야, 네이버 운세 너 맞구나. 귀걸이 작을 고민했던 게 칸자르는 샀는데 뭔가 귀걸이까지 사니까 내가 패배한 느낌이 개세게 들어가지고. 2차 이제 템 세팅 이제 끝났다. 이제 아무것도 안 해도 됨. 얘 이제 렙업하면 매용 뚫어야 돼요. 페이크 갈까 매용 갈까 고민했는데 그냥 솔플도 많이 하니까 매용 가는 게 나을. 아, 이제 당분간 월코 좀 안 팔아야겠다. 아, 근데 사실 섀도어가 브라둥만 생각하면 스펙 하나도 필요 없는데 이런데 사냥하고 다니니까 스펙 좋은 게 확실히 좋은데. 쌍봉 뜨면 진짜 집중해보고 잡아보자. 가보자이. 아, 긴장 좀 되는데. 슛! 아, 자봉, 일단 자봉, 일단 자봉이요. 여기서 메이기 터지나? 여기 메소 터지지? 안 닿을라나? 어, 씨발 안 닿이네? 더 가까이 가야 되나? 아, 여기서 해야 되구나. 미친. 여긴 터지나요? 아, 여긴 터진다. 딱 여기서 해야 되네. 메소가드만 보고 있는다. 부스 있어가지고 버프 해제 돼도 잠깐은 괜찮은데. 와, 개무섭네. 그럼 지금 써볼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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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이 캐감 좆된다. 여기 맞죠? 아, 근데 살짝 쌍봉 기대했는데. 재도전해보려고. 적자요. 한 500 쓰지 않을까요? 부스만 좀 쓰면 재미없으니까 메익 좀 쓰자. 개빠른데? 하면 할수록 뇌정지가 너무 빡세게 오는데요? 아, 그니까 생각 없이 하면은 되는데 이걸 내가 하고 있다는 걸 인지를 하면 갑자기 손이 꼬여버림. 아, 근데 자붕은 샤프 말고 없죠? 10만원씩 하면은 5만, 아, 5만원씩 하면 10만씩 뜬다고? 진짜로? 해볼까? 그냥 데미지만 좀 구경해보자. 한 4만원? 와, 돈 빠져나가는 거 봐봐. 야, 돈 개 많이 빠져나가는데? <laughs> 이거 맞아요? 한번 보자, 데일. 우와, 우와! 데미지 보소? 아, 근데 효율이 너무 쓰레기다. 우와, 데미지 개세다. 그러니까 맥댐을 뚫어버리네? 지금 피아노스 온다고 800만원 썼는데 이거 맞는지 모르겠어요, 여러분. 재밌잖아. 그럼 됐지 뭐. 5만 메서 10번 한 번만 보여달라고? 아, 미치겠네. 기다려보세요. 야, 돈 쫙쫙 나간다. 자, 갑니다이. 슈루룩, 슈루룩, 슈루룩.
아, 개쓰레기다 그냥. 2333으로 하자. 버프 해제 되는 순간에 피격 데미지 들어온다 해도 부스 쓰고 있으니까 뭐 맞을 일이 없네. 근데 얘 한 1시간 걸릴 줄 알았는데 금방 하네? 지금 한 1000만원 썼음. 포션 값 400만원 제외하고. 아이, 샤프 뜨겠지 뭐. 샤프 뜬다. 와, 포션도 50개도 안 썼다. 미치겠다. 이거 왜 샀지 이거? 근데 이렇게 안 써도 돼요. 한 500만 메소만 쓰면 돼. 이건 좀 과하게 쓴 거고 사실 이렇게까지는 필요 없음. 와, 딱 금방 끝나네. 제발 샤프 가자 가자. 아, 이걸 안 끝날 것 같은데요? 에이씨. 제발 첫 샤프! 제발! 나 1000만원 어디 갔냐? 나 한 번 더 할 수 있어. 맞아. 근데 한 마리랑 1000만 메소, 2000만 메소 할 바에는 그냥 내가 안 잡고 피아누스 사는 게 더 낫겠다, 시간적으로. 자붕, 쌍봉 나와라. 슛! 아, 또 자붕이야. 하이씨. 제발 텐시아시여 새 선물 좀. 뭐야, 더 어디 갔어? 메소 날아갔다. 뭐야? 새 선물 좀 주십시오, 제발. 갑니다. 심장 꽉 부여잡으세요. 갑니다, 샤프. 세비지로. 슛!